학생회에도 구멍은 있다가 드디어 TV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됩니다. 이 작품은 2022년부터 연재를 시작한 학원 코미디 만화로 2023년 다음에 올 만화 대상 코믹스 부문에서 1위를 수상하며 화제를 모았죠. 지금까지 누적 발행 부수는 160만 부를 돌파했습니다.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주인공 미즈노의 우메는 국어는 잘하지만 수학과 과학엔 영 소질이 없는 고등학생입니다. 성적을 조금이라도 올리기 위해 학생회에 들어가지만 그곳은 괴짜들로 가득한 곳이었죠. 매일 벌어지는 유쾌하고 황당한 사건들, 그리고 좌충우돌 학원 생활이 펼쳐집니다. 제작진도 화려합니다. 니세코이를 연출한 타츠와 나오유키 감독이 이번 작품의 감독을 맡았고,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의 요코타니 마사히로가 각본을 맡았습니다. 이 미술부에는 문제가 있다 의 이마무라 료가 캐릭터 디자인을 담당하며 제작은 고블린 슬레이어 2기로 잘 알려진 애니메이션 제작사 파시오네가 맡았습니다. 학생회에도 구멍은 있다는 유쾌한 학원물과 실력 있는 제작진의 조합으로 많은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